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견군도가 이번 업데이트 됐는데 어떤 템을 먼저 뽑아야 될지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영상입니다. 우선 견군도 템은 보셔서 알겠지만 완전히 개판입니다. 다 안 좋고 일단 잠깐 여기에 대한 설명은 패스하고요. 이럴 때야말로 옛날에 정적숲에 돌아가셔서 이 좋은 템들을 파밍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 뭐 크라파일 무기라던가 여기 둘 다 좋은 갑바인데 특히 이거 되게 좋아요, 가시. 그리고 여기도 모자, 최고의 모자 있죠. 그리고 밑에서는 둘 다 엄청 좋은 장신구죠. 특히 이 아름다운 빛은, 신성한 별자리는 지능 장신구 중에 거의 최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야말로 이 자원을, 이 재화를 원래 80개인데 60개 먹거든요. 여기서 20개 손해를 보지만 그걸 감수하고라도 이 장비의 상태가 훨씬 좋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이쪽 먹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래서 정적의 숲을 고려해봐라 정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다음은 이 쓰레기들을 볼까요? 일단 첫 번째로 악세. 악세 중에 제일 좋은 건 이거죠. 이 공격력 증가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게 워리어 전용이지만 워리어가 많기 때문에 쓸만하다 라고 보여주고, 이게 또 잘 나오는 장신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가지고 꾸준히 모아서 자연초월 시켰으면 좋겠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저는 이거 먹으면 풀강이에요. 이런 개 같은 게임. 그리고 그나마 좋은 거 이거? 저는 이거 캐서린이 쓰고 있는데 고수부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많이 모으신 분들은 나쁘지 않은데 보통은 안 쓰겠죠. 그리고 얘도 함정, 얘도 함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먹기 위해서 이걸 돌리는 거 저는 비추할게요. 4분의 1 확률로 이걸 돌린다? 별로 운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분쟁의 마음까지 먹는다 하시면 들어오시고, 이거 필요 없으면 그냥 악세는 이번에 스킵하시고 이게 필요하시면 상점에서 한 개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다음은 머리. 머리는 함정픽이 없죠. 전부 다 기본 스펙인데 그냥 무난해요. 대신 갑바는 함정이 있죠. 그래서 만약 머리 갑바 고민하신다면 저 같으면 머리부터 갈 것 같아요. 근데 둘 다 뭔가 땡기진 않아요. 그리고 무기. 이쪽이 좀 고민할 여지가 있는데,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크하트랑 리차드의 전용 무기가 없다면 이 두 개를 뽑아서 강화시킨 다음에 전용 무기를 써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거는 되게 쓸만한 옵션이고요. 제가 볼 때는 SSR 무기 중에 가장 쓸만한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. 물론 단일기에만 적용이 되지만 그래도 꽤 좋은 효과죠. 그리고 이거는 뭐 무난한 그냥 창 효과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리차드의 전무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안 뽑을 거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뽑아가지고 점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. 지크하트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이거 뽑으시면 되고, 그래서 여기서 뽑으신 다음에 상점 가서 추가 구매하시면 되겠죠.
적합한 물건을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게 캐리 상점의 서비스 원칙이에요.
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이번에 상점템은 열쇠 마법 말고 물리 하나 사시고, 저는 이미 샀는데 그렇게 하고, 일단은 이거를 한 4,000포까지 아끼는 식으로 가서, 왜냐면 이렇게 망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면 다음 주에 또 엄청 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다 쓰긴 좀 그렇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제가 볼 때는 최소 2,000 이상, 그리고 4,000까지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궁금한 게, 경군도가 이렇게 매달 바뀌는 거면 예전 건 다시 할 수 없는지가 좀 궁금한데, 물론 이게 업적 보상이 크지 않아 상관없는데 괜히 좀 꺼림칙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앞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한번 또 공카에다가 GM 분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대답을 드릴 수가 없네요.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. 그래서 여기까지 이번 영상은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어떻게 캘 거냐라고 궁금하시면 저는 정적에서 가가지고 이거 가시, 이거 하나 먹고요. 여기까지 먹고 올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실 여기서 너무 <laughs> 볼만한 템이 없고, 저거 두 개 먹고 악세는 노려보고요. 이거 먹으면 빠지고, 그리고 저거 먹었으면 무기 먹고, 이렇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진짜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